국악기 풀세트 리뷰 영상 소개입니다. 향피리, 소금, 단소, 리코더를 비교 연주합니다. 각 악기의 특징과 연주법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냈습니다. 국악기의 매력을 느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해음국악기 산조 향피리 세트, 특별 할인가 칠만 원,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품질의 피리를 만나보세요. 산조 음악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기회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맑고 고운 소리를 선사하는 베리악기 소금 브이에스지 칠공공공 더블유. 전통악기의 아름다운 음색으로 마음을 정화하고 피리 연주를 통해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지금 바로 삼천팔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흑갈색 돌기 플라스틱 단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팔천구백칠십 원의 득템 기회. 아름다운 선율을 더욱 쉽게, 즐겁게 만 오천 원 상당의 악기를 놀라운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깜짝 놀랄 가격. HDC영창 소프라노 리코더 저먼식 와이에스알지 팔십오 비를 칠십칠 퍼센트 할인된 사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맑고 고운 음색으로 연주 실력을 뽐내보세요. 파란색 리코더가 당신의 음악 생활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HDC영창 ABS 뿌리 단소는 맑고 고운 소리를 선사합니다. 패브릭 가방과 함께 어디든 간편하게 휴대하며 즐거운 연주를 시작해보세요. 뛰어난 품질.